장의 서영미 씨 둘째 딸 이사야입니다. 네, 오늘 어떻게 너무 미인분들이 모여주셨는데요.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서영모 장로님 큰딸 서석희입니다. 이렇게 좋은 곳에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잘해.
와!
어디서 왔냐고.
너무 똑똑해.
어떻게 어디서 오셨어요?
이름, 나이.
수원이요?
아, 어떻게 얼굴이 엄청 어려 보이시는데 어떻게 연세가 어떻게 되는지 실례지만.
예, 76세예요. 근데 사람들이요, 나보고 70 안 된 줄 알고 그렇게 말하는데 너무 창피해요.
네.
네, 너무 어려 보이십니다.
동안이세요.
그 다음 옆에 계신 또, 너무 아름다운 또 여성분이 계십니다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너무 잘게 말하지 마세요.
지금 이모 얼굴 빨개졌어.
빨리 말해.
창피해서.
나는 서울 노원구에서 왔는데요. 저기 독일서 동생 왔다고 해서 지금 천안에 지금 왔어요.
뭐 천안에서 왔다고? <laughs>
아니, 천안에 왔다고요.
천안에 왔다가.
천안, 여 천안 아니요.
아이고 참.
충청북도.
왜 갔어요?
<laughs> 아, 말을 하고 올게 도망가. 아, 이거 다 이거 되지.
충청북도 서용미 가정에 왔어요.
진짜.
네, 지금 너무 미인이셔갖고 여기가 지역이 어디신지 헷갈리신 것 같은데 여기는 충북 괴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러세요?
네.
저쪽 돌렸는데.
네, 옆에 계신 입이 옆에 계신
저는
도망가.
잡아, 잡아, 잡아.
사람 도망가.
아니
이모부 도망가.
저는요, 나이는 72살이고요.
이모부 교체할까요? 동영상 찍습니다.
교회에서요, <laughs> 은퇴 권사 됐어요.
언제 했어요, 은퇴?
여기서 뭐야?
여기 MC 됐어, MC 됐어.
9월 5일 날 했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그랬어요? 아이고, 그래, 야,
축하드립니다.
제 이름은 서윤순이에요.
와!
안녕하세요.
우유피칼!
서윤순!
우유피칼!
빛깔 서윤순!
네, 너무나도 아름다운 우리 권사님.
은퇴했어? 은퇴식 했어?
네, 은퇴하셨답니다. 네, 우리 한 말씀 또 하실 말씀 있으시다고 하시는데요.
아직 생각을 안 했는데요.
은퇴?
진짜는요, 여기 온 이유가 있어요.
아, 네네.
독일에 사는 우리 서양미 동생이 있는데요.
<laughs>
그 동생이 왔다 그래서 찾아왔어요.
네. 네.
고맙습니다.
아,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정말 의리의 언니분들이신 것 같은데 옆에 또 입이 아주 크신 분이 한 분 계십니다. 네, 인사 좀 해주세요.
말처럼.
아, 좀 뭐가 몸이 불편하신 것 같은데 저기 괜찮으신가요?
어머.
어떻게 지금 흥분이 너무 돼서 지금 대화가 불가능하신 것 같은데 정말 어떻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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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큰일 났습니다.
왜 다 찍는 거야, 지금?
119 불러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전 세계로 다 방송이 나갈 거라 정신 차려주세요.
촬영 중이에요. 네.
어메.
<laughs>
엄마가 장난꾸러기다.
아, 어떡해.
문제는 문제다. 너무 재밌네 엄마.
네, 말씀해 주세요. 진정해 주시고. 진정해 주시고.
좋다. 네가 웃었어서.
내 이름은요 방구쟁이에요. <laughs>
<laughs> 그거 저 녹음되는 거 아니야?
지금 다 세계로 나가는 건데 큰일 났네.
전 세계로 나가고 있어요. 생중계예요.
내 세계인들 방구쌤 듣고 싶으면 나는 초대 좀 해주세요.
어머, 우리 엄마 어떻게 이상해졌어.
지워 지워.
어떻게 지금.
자, 넘겨. 마이크 넘겨.
빨리 빨리 하세요.
네.
저쪽 분.
우리 언니는요 엄청요 장애인이.
왜?
다리 얼굴 장애?
왜? 어디 장애?
그래서요 너무너무 기뻐요.
왜 그래?
장애가 뭘 기뻐요.
이 언니는요
나 장애.
장애인이에요.
아우 잠깐.
또 장애인.
아 장애인이야. 아 왜 그래?
엄청요 나이가 안 먹어요.
은퇴 이랬다고.
아, 안 먹어서 장애인이라는 거야?
내 나이를 그렇게 먹이는데
그럼 여기 분은 왜 장애인이신 거야? 그 얘기 안 하시고 지나가셨어요?
너무 하나님이 나이를 먹으라고 그렇게 갖다 줬는데도 입이 딱 붙어갖고 안 먹어요.
둘 다 나이를 안 먹으셔서?
할렐루야!
<laughs> 아멘.
그래서 나의 너무너무 기쁘고 나의 너무 너무나게 좋아하는 언니들이에요.
네, 넘겨, 넘겨.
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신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으신 분이신 것 같아요. 옆에 너무 정상적으로 고상하고 아름다우신 여성분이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우, 목소리 너무 예쁘세요.
독일에서 온 서양미입니다.
18살 차이.
안녕하세요. 와! 서양미!
황중대
서양미! 서양미! 네, 말씀 이어해 주세요.
말할 게 없는데요.
자, 오늘 기분 어떤가요?
아,
아, 오늘 우리 언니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이렇게 너무 웃기고.
엉아라고 해야지.
둘째 작은 언니, 작은 엉아, 죽은 엉아, 죽은 엉.
지근홍아. 지근홍아.
큰엉아, 작은엉아,
죽은홍아.
용명아.
용명아.
용엉아.
우리는 다 엉아라고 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엉아가 무슨 뜻인가요?
몰라요.
엉아.
그냥 어릴 때부터 했어요, 그냥 엉아라고.
난 그 노래 너무 듣기 좋아요.
사람들이 하면 웃어요, 근데.
그래요? 너무 친근감 있고요. 너무 사랑스러운 말 같아요.
엉아, 큰엉아, 작은엉아,
엉아, 어,
죽으나가
지근홍아.
죽은 엉아.
용명아.
영화가
지근홍아.
아이고, 웃기다.
세 번째, 네 번째.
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남자가
자, 마지막.
마지막에 우리 또 마지막,
도망갔다. 남자 도망갔어, 남자.
남자도.
남자 도망갔어.
한 분이, 남성분이 한 분 계셨는데, 어디로 또 사라지셨네요.
네.
얼른 후원을 해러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밖에 나가셨어. 밖으로? 네, 대문 밖에 나갔어.
아, 바깥이군요. <laughs>